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 이 그물보다 코가 적은 놈에다가 키워, 거기서.
응. 응.
키워가지고 일 년을 거기서 한 오, 육 개월 키워가지고 이 코가 큰 칠 절짜리 그물이라고 하는데 이 그물로 옮겨. 삼 년이 되면은 출하를 이제 가을철 양력 구월 달부터 이제 출하가 시, 시기예요. 그래야 십이월 달.
한 칸에서 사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양식장에 새끼손가락만한 치어를 삼 년간 키워내야 합니다. 멸치나 정어리, 깡다리 등을 사서 우럭이 먹을 만큼 뿌려주면 살이 통통하게 올라온 우럭이 자랍니다. 다물도에서 가두리 양식업을 시작한 건 이십여 년 전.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이 가두리 처음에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제 그 사 미터로 조그맣게 짰었어.
응. 응. 음.
근데 이제 고기를 키워보니까 사 미터는 고기 양이 적게 키워지고 그러니까 오 미터, 오 미터로 바꾸는 것이.
싱싱한 다시마 사이사이에 바다의 산삼이라고 불리우는 전복이 매달려 있습니다. 비록 양식이지만 전복은 그 습성상 어떤 사료도 아닌 미역과 감태, 그리고 다시마만 먹고 자랍니다. 처음 종패를 전복집에 부착시킨 다음 일 년 정도 키운 전복을 크기별로 선별 작업을 거친 후 다시 이 년 정도 키우면 어른 손만한 큼지막한 전복이 됩니다.
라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랄레 아리랑 고개를 날려주소.
과거 음력 정월이 되면 다물도에는 온통 풍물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마을의 수호신인 당할아버지와 당할머니에게 올리는 신성한 의식. 그 속에 평생 바다와 맞서 싸운 섬 사람들의 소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쪽 언덕 위에 동백나무와 후박나무가 울창하게 둘러져 있는 당산만이 당제에 모셨던 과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 없는가?
우리는, 우리, 우리까지는 못지. 우리 이제 아버지들이 제, 제사를 많이 바쳤지. 여기 안 지낸 데가 한, 한 이십 년 같이 돼갖구만, 십, 십몇 년 됐겠구만.
진짜? 아, 그래.
어, 그 동안에 중간중간 바쳤어. 정월 초하는 날 바치고, 또 그 뒤로는 날 봐서 또 팔월 달에도 바치고 그랬는데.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살아온 다물도 사람들에게 바다에서의 안녕과 마을의 평화를 기원하는 당제는 신앙이자 축제였습니다.
배들이 몇 번씩 여기 이 여기 항만에 모여가지고 거기에 예, 자기 그 배의 그 길을 올리기 위해서 기맞이를 하면은 자기 배 이름을 이름을 이, 이름 써진 그 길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꽂고 거기다 기맞이에다 막 길맞이에다 돈을 막 뿌리고 막 그러니까 이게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기 때 알려져 있어가지고 자기 배가 어?
자기 배에서 다 자기 길을 갖고 와. 이름 써진 배 길을 갖고 아, 그,
전국에 있는 자기 배가 자기 이름을 써서 그 기맞이면 알리기 위해서 해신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음. 자기 배를 꼭 거기다 여비하라고 돈을 막 길에다 그 강목으로 음. 딱 이제 막 거기만 아니면 거기다 이제 막 막 돈 아낌없이 막 거기다 뿌리고 그랬다니까. 우리 어린 시절 보면 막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보면 또 그때 가면 또 묵고 구경하려고 막 꼬마들 다 하더니 우리, 우리 가서 막 구경하지.
예.
주민들이 모두 참여하였던 당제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점차 없어져 갔습니다. 이제는 소수만이 올라가 제를 모실 뿐입니다. 당제가 사라진 지금 교회와 성당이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다물도 주변에 있는 섬들, 거친 파도와 바람에 의해 오랜 세월 동안 다듬어진 절경이 펼쳐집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빼어난 백육십여 곳의 절경들. 이 절경들에겐 예전부터 다물도 주민들이 부르던 고유의 이름이 있습니다. 일곱 개의 굴이 있다는 칠성동굴, 삼형제의 슬픔이 담겨있다 전해지는 슬픈 여틀, 푸른 바다 위에 우뚝 솟은 돛단바위, 솜씨 좋은 조각가가 와서 깎은 듯한 자연 조각품들. 오랜 세월 파도에 밀리고 바람에 부딪혀 바위 사이에도 커다란 동굴이 생겼습니다.
이 정월 대보름날 나갔고 저것이 선명하게 뵈면은 풍어가 되고 흐리게 비치면은 흉어가 된다. 그런 말도 있어요. 파도가 이렇게 그렇게 쳐도 이것은 없어지길 안 해요. 이 다물도를 생기고 이것이 없어지길 안 해요. 얼마나 그 이것이 명물이에요, 명물. 다물도는 명물.
자연이 시간의 힘을 빌려 만들어낸 신비한 풍경들. 그것은 시간 따라 햇볕 따라 다른 느낌을 전해줍니다. 푸른 바다 위에 회색의 보석이 뿌려져 있는 이 풍경을 눈에 다 담아낼 수 있을까요?
어쩌면 무사람들은 섬에서의 생활이 항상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럭이며 미역에 홍합, 전복까지 오히려 많은 것을 무트로 내어놓은 다물도. 바다가 주는 만큼 그만큼만 만족하며 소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바람과 구름과 바다가 하나가 되어 세상을 꾸미고 그곳에서 어부들을 불러들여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자연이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다물도 노을이 그 어떤 꽃보다 아름답습니다.